네, 오늘도 예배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 나눌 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두 주간 누가복음 15장 11절부터 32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눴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누가복음 15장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누려고 하는데요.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32절의 말씀을 나눌 때에도 말씀드렸었습니다. 이 누가복음 15장은 세 가지 비유로 진행된다라고 이루어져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첫 번째 비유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4절에서 7절의 말씀, 잃어버린 양을 찾은 목자의 비유이고요. 두 번째 8절에서 10절이 두 번째 비유로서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은 여인의 비유이며, 세 번째가 이제 지난 두 주간 함께 나눴던 잃어버린 아들을 되찾은 아버지의 비유입니다. 그래서 이 누가복음 15장을 보면요, 구조적인 특징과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세 가지 비유는 점차 잃어버린 것에 대한 가치를 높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양 100마리를 가지고서 그 중에 하나를 잃어버린 것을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은 10개 중에 하나를 잃어버린 것으로, 그 다음은 2명 중 하나를 잃은 것으로 예수님께서는 그 잃은 것에 대한 소중함과 가치를 높이시면서 말씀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누가복음 15장의 세 비유는 평행을 이룬다는 또 구조적 특징이 있습니다. 먼저 등장인물을 소개하고, 두 번째로 잃어버린 것이 무엇인지 말하며, 세 번째 그것을 찾는 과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찾음으로 인한 결과를 말해주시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수능 언어 영역도 아니고 왜 말씀을 구조적으로 살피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냥 1부터 100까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같은 말로 이야기하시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이를테면요, 우리가 사랑한다라는 표현을 함에 있어서 사랑해라는 그 한마디로 표현을 할 수도 있지만, 다양한 방법과 방식을 통해서 우리가 사랑을 전할 수 있지 않습니까? 다양한 말로 또 표현의 방식으로 전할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에 이런 풍성함을 가지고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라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것을 발견할 때 이런 문학적 특징이나 구조적인 부분들을 발견하면서 읽는 것이 더 재밌습니다. 더 즐겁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하나님 이렇게 풍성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구나, 단순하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구나 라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과 그분의 마음이 경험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와서요. 예수님께서 이러한 비유의 특징 속에 말씀하시며 이것을 통해서 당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비난하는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본문을 함께 나누기 원하는데요. 앞서 서론의 구조적 특징과 공통점에 대해서 나눴는데 예수님의 세 가지 비유에 또 다른 공통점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 공통점은요, 예수님 왜 이렇게 비유를 하셨을까 하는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세 비유에 공통적으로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무엇인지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함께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먼저 오늘 본문의 말씀 내용을 살펴보기 원하는데 오늘 본문은 굉장히 짧습니다. 간단하게 기록하고 있죠. 말씀 4절을 보니까 어떤 사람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양이 100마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양을 치다가 하나를 잃어버렸을 때 그 목자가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가지 않겠냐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5절을 보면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와서 6절 친구와 이웃을 불러 즐기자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치, 당연하지, 잃어버린 것이 있으면 당연히 찾아야지 할 수 있겠으나 당시 시대적 상황이나 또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상상력을 좀 동원해서 본다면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생긴다는 것이죠. 목자가 양을 칩니다. 당시 중동 지방에서 보통 가정에서요, 5마리에서 한 15마리의 양을 쳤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또 많게는 20마리에서 200마리 정도의 양을 한 사람이 칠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도 하는데, 이것을 통해서 봤을 때 이 사람은 보통 이상의 양을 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넉넉한 형편과 어느 정도 기반을 가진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사람이 이제 양을 치는데 목자의 그 중동의 환경이 어떻습니까? 시편 기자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말씀 가운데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라고 고백하죠. 이 목자는요, 양들을 푸른 풀밭으로 인도해야 되는 사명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모래바람과 뜨거운 사막 가운데에 푸른 풀밭을 찾아다닌다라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었겠죠. 사실 제가 뭐 이스라엘 가본 적 없습니다. 팔레스타인 가본 적 없어서 얼마나 척박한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요즘 인터넷으로 보면은 쉽게 찾아볼 수 있지 않습니까? 딱 봐도요, 어떤 그 스위스의 그 푸른 풀밭은 아닌 걸 알 수 있죠, 우리가. 그 가운데에 푸른 풀밭을 찾아다니면서 그 뜨거운 햇살 아래서 다닌다는 것은 쉽지 않은 것이죠. 이 가운데에 또 저희 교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다녀오셔서 해주신 말씀이 있는데, 멀리서 이렇게 양떼를 보고서 신기해서 다가갔답니다. 그리고서는 깜짝 놀라셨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냄새가 너무 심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냄새 속에서 또 뜨거운 날씨 속에서 양을 친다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힘들게 양을 치는데 그 가운데 한 마리를 잃어버리게 된 것이죠.
사실 이 비유에서 그 잃어버린 시점이나 또 언제 잃어버렸는지 뭐 얼마나 경과해서 찾게 되는지는 나오지는 않습니다만, 제 기억 속에서 어렸을 때 그림 성경을 보면 꼭 이렇게 밤에 양을 들쳐매고서 돌아오는 이제 목자를 봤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어렸을 때 들었던 말씀도 떠올려 보면 밤늦게 양을 찾아왔다고 하시기는 했는데 뭐 정확하진 않죠. 어떤 상황들에 대해서 정확하진 않지만 우리가 그렇게 생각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상황에 대해서 더 극한으로 몰아서 한번 떠올려 본다면 그렇게 생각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넉넉히 그냥 우리의 상황 속에서 생각해보면 뭐 9 to 6 한다고 하면요, 5시쯤 결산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5시쯤 해가 이제 어느 정도 져갈 때쯤에 양을 셌다고 생각해 봅시다. 양을 데리고 이제 집으로 가기 전에 그 숫자를 세는데 한 마리가 없는 것이죠. 하루 종일 고생하고 그 냄새와 더위 속에서 양을 쳤으며 이제는 추위가 이제 슬슬 시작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양을 치러 돌아다니다 보니 뭐 넉넉히 또 배부르게 맛있는 음식 먹었겠습니까? 허기도 지고 집에 가서 좀 따뜻한 음식을 먹고 쉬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양 한 마리가 없는 것이죠. 당시에 뭐 가로등이 있겠습니까? 아니면은 뭐 SNS가 있어서 잃어버린 양을 찾습니다. 어느 지역에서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빠른 네트워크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도움을 받을 수가 없겠죠. 그런 상황 가운데 양을 찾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쉽지 않은 상황이라는 것이죠. 절벽에 떨어져서 죽었을지 들짐승에게 물려서 죽었을지 알지 못하는 이 상황 가운데에 어쩌면 그 주인조차 자신의 목숨도 그렇게 될 수 있겠다라는 걱정과 두려움 가운데 나아가야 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이 찾아 나갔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시나요? 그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양을 찾으러 나가시겠습니까? 저는 양을 뭐 키워본 적은 없습니다만 본문을 통해서 볼 때 한 100마리가 있었다면은 고민했을 것 같습니다. 한두 마리가 있었다면은 찾으러 나갔겠죠. 그러나 본문은 100마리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찾으러 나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가운데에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나옵니다. 바로 99마리를 들에 두고 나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마태복음 18장에서도 같은 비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8장을 통해서는 99마리를 산에 두고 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 마리에 우리가 10만 원이라고 그냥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990만 원은 놓고 10만 원을 찾으러 나간 것이죠. 10만 원을 마저 찾아오면은 다시 1000만 원이 되니까 당연히 나아갈 수 있겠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사이에 사고라도 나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그 한 마리 때문에 더 큰 것을 잃게 되는 위험도 있고 부담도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나아가서 양을 찾았다라는 것이죠. 이해 안 되는 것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또 5절부터 나와 있습니다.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함께 하자라고 말했다는 것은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잔치를 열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누가복음 세 비유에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것이며 제가 말한 이해할 수 없는 일인 것이죠. 오늘 말씀뿐만 아니라 9절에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은 여인의 비유 역시 동일하게 이야기합니다. 불러 모아 함께 즐기자라고 여인은 이야기하고요. 우리가 지난주에도 살펴봐서 알고 있지만 잃어버린 아들을 찾은 아버지 역시 살찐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벌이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세 모습 다 우리가 이해하기 좀 힘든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찾은 것에 비해서, 찾는 것에 비해서 더 많은 비용이 들기 때문인 것이죠. 양 한 마리를 찾고 소 한 마리를 잡아야 합니다. 또 하루의 임금을 찾아놓고 며칠의 임금을 들여 잔치를 벌여야 하는 것이죠. 또 집안의 망신을 시키고 아버지 마음을 아프게 한 아들을 찾고서는 온 동네가 시끄럽도록 잔치를 벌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해가 되십니까? 왜 이리도 비효율적일까? 예수님은 왜 이런 이야기를 하셨을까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죠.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행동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런 이해할 수 없는 모습들을 이 비유에 넣으시면서 말씀하신 것이죠. 이처럼 이 비효율적인 것을 내가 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은 무엇입니까? 죄인된 우리를 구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습니다. 한낱 피조물, 흙으로 지은 우리를 위해서, 부서지기 쉽고 깨지기 쉬운 그 질그릇과 같은 우리를 위해서 영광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아들을 대가 지불하셨다라는 것이죠. 비효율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해할 수 있습니까? 흙으로 만든 피조물 한낱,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이라면은 여러분이 만든 어떤 봉제 인양이라든지 어떤 작은 흙으로 만든 모형, 기타 등등 만들어낸 것을 위해서 여러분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무언가를 대가 지불하실 수 있겠습니까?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온유가 아픈 시간이 있었어요. 잠깐 아팠는데 뭐 감사하게도 제가 하루 이틀 연락하고 말았었는데 그때 이제 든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온유가 아플 때마다 제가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아, 대신 아프고 싶다. 이 생각을 제가 매일 합니다. 그 아플 때마다. 부모의 마음이 사실 이런 마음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런 이해하기 힘든 행동을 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저와 여러분을 살리시기 위해서 하셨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이해할 수 없는, 측량할 수 없는 우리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동의를 하십니다. 오늘 종려주일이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왜 입성하십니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것입니다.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을 반역한 죄로 우리는 죽음이라는 형벌을 얻게 되었죠. 형량으로 따지면 우리는 사형수가 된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사형 집행을 대신 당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형수의 신분에서 벗어나게 된 것인데요. 십자가는 그 단어 자체로 저주스러웠다고 합니다. 예전에 뭐 얘기 들어보면은 뭐 이런 찢어 죽일 누구 뭐 이런 얘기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단어 중에 하나였다고 해요. 십자가를 입에 올리는 것 자체가 저주스럽고 불경한 이야기였다라고, 단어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집행자가 십자가형이 진행되기 전에 그 죄인을 마음껏 때려도 되는 형벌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극악의 고통이었고 최악의 형벌이었습니다. 그 스스로 그 십자가를 달리신 그 이해할 수 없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인 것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그 사랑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이고요, 사랑입니다. 이 사랑과 이 마음 이해할 수 없지만 이 한 주간 우리가 느끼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또 깨달아 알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이해할 수 없는, 측량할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생명 주시고 예배할 수 있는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우리의 생명보다도 귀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그 이해할 수 없는 그 사랑과 은혜를 함께 우리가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사랑에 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 우리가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잃어버린 영혼 찾으시는 것이 얼마나 기쁘신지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보게 됩니다. 돌아오는 한 영으로 인한 이내 한 영혼을 위해 큰 대가를 지불하시고 그것을 마다하지 않으신 하나님의 마음, 그 기쁨을 이기시지 못하는 하나님의 마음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우리 삶의 아버지의 그 마음 부어주시고 그 은혜로 잃어버린 영혼을 함께 찾아가며 또 잃어버린 바 된 사람들이 있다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은혜 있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고난에 함께 참여함으로 또 영광에 함께 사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